네, 오늘은 이제 여드름에 대한 얘기입니다. 근데 여드름이 특히 스트레스가 어, 받는 경우에 여드름 나는 경우가 많아서 어, 주제가 여드름과 스트레스 이런 주제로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에, 얼굴에 무엇이 나는 것은 대개 어, 위장과 연관돼서 어, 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여드름이건 김이건 어, 또 두드러기건 어, 여드름은 아닌데 또 얼굴에 뭐 뾰루지 같은 게 나는 경우도 어, 위장, 즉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어, 이것과 연관돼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위장 중에서도 아, 심조라고 그래서 스트레스에 의해서 오는 아, 조잡증, 아, 그것에 의해서, 그러니까 스트레스성, 신경성 소화불량에서 오는 얼굴에 여드름이나 얼굴에 뭐 뾰루지 같은 것이 많이 생기더라, 이런 얘기예요. 아, 심지불량이라고 그랬는데 이것은 뭐냐면 마음이 편치 않은 건데요. 이거는 긴장을 많이 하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려고 그러면 긴장부터 해가지고 뭐 잠도 못 잔다, 밥도 못 먹는다, 시험만 보려고 그러면 화장실을 자꾸 간다, 시험만 보려고 그러면 생리가 시작돼가지고 너무너무 곤란하다, 이런 것을 얘기하는데, 이러한 심지불량에 의해서도 얼굴에 뭐가 많이 날 수가 있다. 근데 심지불량이 오면 대개 이제 위장장애가 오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얼굴에 여러 가지 증상들이 많이 나타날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또 얼굴에 부위, 그러니까 이마가 있고 볼이 있고 코가 있고 입 주변이 있고 턱 쪽으로 이쪽으로 또는 측면으로 이렇게 또는 여 목 밑으로 이렇게 있는데, 특히 볼, 볼딱 위에 뭐가 많이 나는 사람들은 특히 먹는 것과 연관됩니다. 볼이 쏙 들어간 사람이 있고요. 볼이 이렇게 통통한 사람이 있어요. 쏙 들어간 사람은 어, 위가 무력하거나 위에 힘이 없는 거예요. 근데 볼이 통통한 사람들은 위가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잘 먹는 사람이에요.
근데 희한한 것은 코 부위에 여드름이 나요.
네.
여기, 여기만 여드름이 나요. 요거는 분명히 먹는 섭생이 잘못된 거예요.
아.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 환자가 뭐라 그랬냐면 나는 많이 안 먹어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많이 안 먹더라도 스트레스성 위장, 많이 안 먹, 예민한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잘 받고 또 그런 사람들은 정말 밥맛이 떨어지고 잘 안 먹는 그런 사람들이 많고, 또는 아, 스트레스 받으면 바로 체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이 바로 볼 주변에 여드름이 잘 납니다.
네.
이마, 심화라고 그랬는데 이마를 이렇게 찡그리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항상 여기를. 어, 자기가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다는 표시를 내는 거죠. 근데 희한한 것은 이마에 여드름이 유난히 심하게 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스트레스 또는 심장에 의한, 심장에 의한 거라는 건 뭐냐면 걱정, 근심이 많은 사람. 네. 그 다음에 코, 이 코는 비장이라고 그랬는데 코에 이렇게 무슨 뾰루지 같은 게 나는 사람이 있죠.
네.
코에 혹도 달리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 보면 대개 백고래가 크고 등치가 크고 볼따기가 통통하고 입술이 도톰하고 이런 사람들이 요 코 주변에 이렇게 뾰루지나 뭐 혹 같은 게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내 주변에서 보면 많아요. 음, 그거는 비장과 연관돼요. 비장이라는 건 뭐냐면 가는 힘이에요. 음식을 소화 흡수시키고 가는 역할을 하는 게 비장인데 맷돌질 역할을 하는 건데요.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떠냐면 배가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늘 배가 벙벙해요.
음.
밥만 먹으면 소화가 안 되고 벙벙하면서 드러누워요. 그럼 배가 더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더 나오죠. 그럼 코에 뭐가 생기는 거예요.
네.
그럴 때 코를, 코에 있는 거를 제거하는 게 아니라 뱃속을 다스려주면
아.
체중도 빠지면서 피곤한 게 없어지면서 요 혹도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사실 요 혹에 욕이 난 혹은요, 정말 잘 안 없어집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물사마귀처럼 난 거 있죠? 네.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네. 그런 사람들은 보면은 한의학적으로 수독성이라 그래서 잘 없어져요. 근데 이 코끝에 나는 건 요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건 왜 그러냐면 체질이 그렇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아, 볼에 나는 여드름이라든지 이마에 나는 여드름이라든지, 특히 이마에 나는 여드름은 심하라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자기가 극복해 나가야 돼요. 그러면 확실히 여드름이 덜 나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위에 따라서 여드름의 원인도 다릅니다. 턱이나 입 주변에, 요 턱, 요 입 주변에는 자궁질환과 연관되고요. 요 턱은 콩팥과 연관됩니다. 신장. 예, 신숙이라는 건 뭐냐면 신장이 제대로 운행작용을 못하는 거예요. 신숙이라는 건 뭐냐면 신, 아니, 신장이라는 건 뭐냐면 신장의 정이 부족한 걸 얘기하는 거고요. 신수기, 요 기라는, 기라는 것은 운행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콩팥이 제 역할을 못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요 턱 밑에 여드름이 난다고 왔어요. 또 한 경우는 왔는데 보니까 요 턱 밑에만 습진같이 이렇게 부스럼같이 뭐가 나요. 근데 보니까 뼈가 굵어요. 아, 이것은 콩팥, 물숙, 신숙이 콩팥과 연관되는 거구나. 왜? 뼈는 콩팥이니까요. 여기는 화라고 그랬잖아요. 여기는 수예요. 화는 위로 떠오르죠.
네.
물은 밑으로 내려가죠. 그냥 여기 수예요. 그래서 아, 여기는 신장, 신장의 기운을 돋궈줬더니 부스럼이 없어지고 여드름이 좋아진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 턱 밑이라고 그랬어요. 턱 밑은 뭐냐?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 유난히 여드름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 여기. 요, 요, 여기에. 턱 밑으로. 있어요. 많아요. 어, 그건 습열이래요. 습열이 뭐냐면요, 습기와 열기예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얼굴에 개기름 같이 번들번들하면서 얼굴이 자꾸 붉어지고 얼굴이 푸석푸석하고 이런 것을 습열이라고 그래요. 대개 털이 많은 사람. 털이 많은 사람은, 털이라는 건 뭐냐면 나무예요. 나무가 많은 곳엔 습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털이 많은 사람들이 습열에 손상될 가능성이 많고, 습열에 손상돼서 여기에 여드름이 많이 난다. 그것을 턱 밑에 여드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외에 얼굴 측면, 여기 측면 있죠, 여기. 여긴 대장과 연관되는 장.
또는 요 측면이라는 것은 뭐냐면 풍한서습조화, 외기에 적응을 못해도 요 주변에 여드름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드름 또 같은 여드름이에요. 같은 여드름인데 나타난 부위에 따라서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그 원인에 맞게 치료를 해야 제대로 치료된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드름에 나는 양상에 따라서 다르게 치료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여드름이 붉은색이 있어요. 이건 화죠. 붉은 건 화 아니에요. 여드름이 이렇게 검은 게 있어요. 푸른색. 이건 뭐예요? 몸이 찬 사람에 나는 여드름이에요. 차기 때문에 순환이 안 돼서 여드름이 나더라. 예. 또 끝이 곱는 여드름이 있어요. 여드름이 나는데 끝부분에 요 여드름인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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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여기가 골매, 노랗게. 노랗게 곱는 사람이 있어요. 요건 뭐예요? 화예요. 화. 화산이 폭발하는 양상이에요. 음, 화가. 그래서 여드름의 양상에 따라서 원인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그 원인에 맞게끔 침치료를 하거나 한방, 한약을 쓰거나 한방 치료를 하면 여드름이 한의학적으로 근본 원인 치료가 됩니다.
네.
크기가 큰 여드름이 또 있어요. 왕여드름이라고 그러죠.
네.
대개 왕여드름은 어떤 경우에 나느냐면요, 근본 뿌리가 약한 거예요. 아, 집으로 얘기하면 기둥 뿌리가 약한 거죠. 그럴 경우에 왕여드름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왕여드름을 짜, 짜서 왔는데 보면 여기에 자국이 막 패 있어요. 어, 여드름 자국이. 그러면 그 패인 자체를 가지고도 우리가 그걸 체질이라고 보고 그거에 맞게끔 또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이와 같이 여드름은 원인이 아주 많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많은 게 스트레스 화에 의해서 오는 게 제일 많더라. 그래서 여드름도 어, 스트레스에 의해서 또는 여러 다양한 양상이나 이런 것에 의해서 여드름이 오는데 그 원인을 정확하게 찾아서 치료하면 한의학적으로 여드름이 잘 치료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박사님, 여드름도 좁쌀처럼 올라올 때가 있고 또 안으로 곪을 때가 있잖아요.
네. 네. 네.
이렇게 형태에 따라서 좀 치료 방법이 다른가요?
그렇죠. 어, 좁쌀처럼 끝이 뾰족뾰족하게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는 아, 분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분자라는 것은 그것도 두 가지예요. 하나는 화에서 오는 게 있고 풍에서 오는 게 있고 두 가지인데, 아, 그걸 또 어떻게 나눌 수가 있느냐. 그건 이제 생긴 모습을 봐서 또 나눠야 돼요. 그래서 그 나타나는 양상에 따라서 어, 올라오는 게 다 다르고 체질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맞게 쓰면은 어, 치료가 잘 될 수가 있습니다.
또 저는 술이나 초콜릿을 먹고 다음날에 일어나면 여드름이 올라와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특정 음식을 먹고 여드름이 나는 경우는 왜 그런 건가요?
네. 이제 술하고 초콜릿은 조금 다릅니다만, 특히 술을 마시고 그 다음날 보면은 여드름이 많이 난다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 술이라는 것은 열독이죠. 안 맞는 거예요, 자기한테. 예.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안 맞느냐? 대개 얼굴이 붉은 사람들, 또 코가 오똑하고 얼굴이 돌출된 사람들, 이마도 톡 튀어나오고, 요 상순도 뾰족하게 나오고, 요런 사람들은 술을 마시면 영락없이 여드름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술을 해독을 못 해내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초콜릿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